여러분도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번호 6개를 저희와 함께 만들어봐요. 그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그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 구독을 누르시고 저희를 따라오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매주 수요일 저녁 6시 45분에 찾아뵙는 로또 당첨번호 만들기 길라잡이 수저 수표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2021년 9월 22일 첫 방송을 한 이후로 130번째 방송입니다. 이번 주는 1124회, 추첨은 6월 15일 토요일 저녁 8시 35분 MBC에서 방송합니다. 우선 네 가지 단계 PDCA로 구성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P, Plan, 45개의 번호를 세 종류의 어장으로 분류하는 작업이에요. A어장은 저희가 관찰 대상으로 삼는 6개월 동안 두 번 이하 출연한 번호들로 이번 주는 16개입니다. 그리고 B어장은 3번에서 5번 출연했던 번호들로 이번 주 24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C어장은 6번 이상 출연한 번호들로 이번 주 5개입니다. 다음 두 번째 단계는 D, Do 행동이에요. 고래를 잡으려면 그물 설치를 잘해야 되겠죠. 자, 여기서 첫 번째 꿀팁. 저희가 제공한 12가지 그물이면 100% 완벽하게 걸려듭니다. 따라서 여러분 그물 선택만 잘 하셔도 20게임 기준 하나 이상 당첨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정말 중요한 두 번째 꿀팁, 바로 지난주 당첨번호 6개가 들어있는 나어장이 있습니다. 이번 주에도 연속해서 나와줄까요? 연속해서 나올 확률이 60% 정도 됩니다. 심지어는 3개씩 나오는 경우도 가끔 있어요. 따라서 그물 설치할 때 출발점은 바로 여기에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자, 이번 주에도 당첨 확률이 제일 높은 6가지 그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41, 150, 231, 그리고 240, 330, 132 그물입니다. 각각에서 5등 이상 당첨될 확률은 12, 13, 14%와 11, 9, 14%입니다. 따라서 이번 주 5등 이상 당첨될 확률은 6개의 그물에서 나올 73%입니다. 세 번째 단계는 C 체크입니다. 지난주 1123회에서는 저희들 그물 114 그물이 나왔습니다. A어장의 번호 1개, B어장의 번호 1개, 그리고 C어장에는 C어장과 나어장이 포함된 쪽은 지난주 당첨번호 3개씩이나 나왔습니다.
네 번째 마지막 단계는 A 액션입니다. 당첨번호 6개를 만드는 순서예요. 자, 여기 보이는 이 화면은 저희 수저팀에서 개발한 엑셀 무작위 당첨번호 생성기입니다. 첫 게임에 들어가기 전에 이번 주에도 역시 당첨 확률이 높은 그물 2, 3, 1 그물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2, 3, 1 그물의 앞숫자 2는 A여장으로 분류된 이번 주 15개 번호 중에 2개를 골라서 그 데이터를 A와 B열에 기록을 하시고, 2, 3, 1 그물의 가운데 숫자 B는 B여장으로 분류된 이번 주 번호 20개 중에 3개를 골라서 그 데이터를 C, D, E열에 기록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2, 3, 1 그물의 끝 숫자 1은 C여장과 지난주 당첨번호 6개가 포함된 10개의 번호 중에 1개를 골라 그 데이터를 F열에 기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꿀팁 들어갑니다. 대단히 중요해요. 높은 당첨률을 보장받으시려면 꼭 지키셔야 합니다. 섞을 때는 충분히 랜덤하게 섞어주시되 전체 해당 번호 중 번호를 고를 때는 한 번에 절반 미만만 선택해서 고르라는 거예요. 자, 그렇지 않으면 당첨 확률이 확 떨어집니다. 자, 그러면 게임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는 빨간색 버튼은 한번 누를 때마다 50회의 랜덤화 작업이 이루어지도록 미리 설정을 해 놓았습니다. 첫 번째 게임 시작해 보겠습니다.
로또 당첨 예상 번호는 23, 15, 11, 7, 40, 21입니다.
자, 두 번째 게임.
로또 당첨 예상 번호는 23, 8, 33, 20, 36, 34입니다.
한 게임 더 해볼게요.
로또 당첨 예상 번호는 4, 22, 45, 42, 1, 30입니다.
자, 네 번째 게임에서 나머지 게임도 같은 요령으로 여러분이 번호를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가 알려드리는 정말 중요한 꿀팁입니다. 3등 이상 나오는 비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매주 50게임을 하라. 그리고 그물 선택은 확률이 제일 높은 2, 3일 그물을 선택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50게임을 같은 번호로 한 2년? 적어도 1년 정도 한번 유지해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 중에 무려 15% 이상이 3등 이상 당첨될 확률이 대단히 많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3등 이상 나오는 비법은 저희가 따로 동영상 제작을 해 놓았으니 궁금하신 분은 거기서 한번 들여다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저희 방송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다음 다음 주 수도방송 기다려주시죠? 그렇다면 구독도 함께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이번 주도 여러분 고액당첨 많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 다음 주 수요일 저녁 6시 45분에 저희는 다시 돌아옵니다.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